이상훈 에이비엘바이오 대표가 앞으로 더 큰 규모의 기술 이전 성과 달성이 가능할 것이라고 한국경제TV와의 인터뷰를 통해 밝혔습니다. 현재 에이비엘바이오는 글로벌 제약사 일라이릴리와의 초대형 기술 이전 성과에 대해 간담회를 갖고 있습니다. 네, 현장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수진 기자, 이상훈 대표가 오늘 어떤 언급을 했습니까?
네, 지금 지난주 3.8조 원 규모의 기술 수출에 성공한 에이비엘바이오가 현재 간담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 등을 대상으로 한 이번 간담회에서는 글로벌 제약사 일라이 릴리와의 그랩바디 플랫폼 기술 이전 계약과 지분 투자 의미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일라이릴리와 220억 원 규모의 지분 투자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글로벌 제약사가 한국 바이오 기업에 직접 지분 투자를 결정한 첫 사례입니다. 회사 측은 이번 투자금을 핵심 기술 연구, 개발에 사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이 글로벌 제약사를 상대로 체결한 기술 수출 계약 규모는 18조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를 필두로 유례없던 기술 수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상훈 에이비엘바이오 대표는 한국경제TV와의 인터뷰를 통해 더 큰 규모의 기술 수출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미 이제 글로벌 빅파마 세 개가 검증됐던 플랫폼이고, 요것들이 이제 무르익어서 추가적인 기술 이전은 단연코 나오지 않겠느냐. 그리고 이제 T-cell engager, 그래서 이제 이중항체로 면역 항암 치료제를 임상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추가적인 어떤 임상의 성숙도에 따라서 지금보다는 더 큰 딜로 아마 그 항암제 부분도 딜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 대표는 기술 수출을 통해 회사 가치가 커질수록 이중항체 ADC 등 새로운 영역에서도 성과를 낼 수 있도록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또 바이오텍에서는 충분히 글로벌 수준을 달성했다며 한국 기업으로서 글로벌 제약사까지 노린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광화문에서 한국경제TV 김수진입니다.